네! 안녕하세요, 재윤입니다. 자, 오늘은 <laughs> 또 드래곤볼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드래곤볼 스파킹 제로 상당히 제가 하니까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하게 됐습니다. 제가 좋아야 하는 걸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해야 하는 일도 즐겁고 그런 법이죠. 오늘의 컨텐츠는 근본 중에 근본 드래곤볼 Z의 손오공 대 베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근본 중에 근본인데 진짜 완전 옛날인데 야, 추억 돋네요. 자, 일단은 바로 한번 가볼까요? 시작하기 전에 제가 중계를 할 건데 중계를 듣기 싫으신 분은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3, 2, 1, GO! 자,
こぼれだって必死で努力すりゃエリートを超えることがあるかもよ。
이야, 이 자세죠, 이 자세. 그럼 베지터도
では、努力だけではどうやっても越えられぬ壁を見せてやろう。
이 자세죠. 오케이, 일단 날려주고 신경전, 신경전. 약간 손오공이 좀 더, 오공이가 좀 더 이제 파고드는데 약간 좀 베지터는 약간 방어하는 스타일. 먼저 살짝 들어가줘야 되는데 약간 좀 밀립니다. 약간 너무 방어하고 있어요. 오케이, 일단 기 모아주고 막아주고. 약간 지금 502가 살짝 유리해요. 약간 지금 상황은. 아니, 아직 모르는 거죠? 이거 오, 따다다다다다다 502가 이겼고. 야, 이거 개왕권까지 썼어요. 개왕권. 야, 세 칸이나 사용해가지고 개왕권을 사용했는데 이 사이에 빨리 딜을 많이 넣어야 되거든요? 베지터 스파킹 모드? 스파킹 모드 들어갔습니다. 한 번 걸리면 끝이거든요? 맞나 이거? 잠깐만. 야, 이거 아픈데? 야, 순식간에 전세 역전, 전세 역전. 아니, 거의 비슷하긴 한데 약간 베지터가 지금 역전했죠? 사실상.
どこ行ったのかな。
어이구, 옷 저거 너도 옷 다 사라진 거 보세요 저거. 야, 이거 디테일. 개왕권 또 개왕권 갑니다. 잠깐만, 이거 모르겠는데? 어이구, 어이구. 야, 이거 대박인데? 흥미진진합니다. 갤리포 막았고요. 야, 오케이. 개왕권 풀렸고.
반격 피해주고 뒤치기. 하지만 실패.
諦めねえぞ。
오케이. 맞아주고, 맞아주고. 아, 이거 한 대 걸리면 끝이거든요, 지금 서로. 지금, 약간, 모르겠는데? 가이 개왕권? 개왕권! 피하고, 근데 피하고! 피하고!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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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맞고! 한 대 맞으면 끝입니다. 베지터 지금 스치면 사망이에요, 그냥! 스치면 그냥 사망이에요! 피해주고, 옛날에 피해주고, 맞고! 가나요!
なんて無様な姿だ。じゃあ死ね！
아이고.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이야. 이제 1대0, 1대0, 베지터 손오공 1대0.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스킵할게요. 이거 처음에 나오는 거. 오케이, 2차전 시작했습니다. 자, 일단 1대0으로 베지터가 앞서고 있는 상황. 진짜 간발의 차이였거든요. 확실히 AI가 어제 영상 때문에 약간 깨달은 건지 약간 좀 바뀌었어요, 역시. 진짜 막상 막한데 약간 손오공은 먼저 공격하는 스타일이고 베지터는 약간 좀 방어하고 약간 좀 자기를 지키려는 그런 게 많이 보여요. 확실히 약간 좀 그런 면 있긴 하죠. 그런 게 보이죠, 약간. 제가 이 게임을 잘 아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제가 알 수 있거든요. 짬밥이 있기 때문에 살짝 기는 거의 비슷해요, 지금. 체력은 약간 50이 앞서고 있는 상황. 초반은 우세일지도 몰라도 후반으로 갈수록 밀리기 약간 이런 약간 있거든요. 자, 이거 너무 밀리고 있는데? <laughs> 이거 너무 밀리고 있는데? 개왕권까지, 개왕권까지. 개왕권 콤보 넣나요? 콤보. 기 모아주고. 야, 역시 멋집니다. 개왕권 때려주고.
ぞ、メハメ。
맞았습니다. 에너지파 맞았어요. 개왕권 에너지파 많이 아프거든요, 이거. 이거 사실상 졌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야, 너무 빠르게 끝났는데?
自分の星に帰るんだ。ベジータ。おめえの命を取るんはもってねえ。
야, 1대1. 자, 굉장히 빨리 끝났습니다. 2차전. 바로 3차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뛰고. 자, 3차전 시작했습니다. 오케이. 약간 좀 피해주고, 위로 올라간 다음에, 약간, 오, 콤보 나 좋았습니다. 콤보 굉장히 좋아요. 야, 잘 넣었다, 잘 넣었다. 야, 돌아가주고, 아, 약간 좀 공격 실패. 괜찮습니다. 약간 베지타가 앞서고 있어요. 약간 베지타가 공격적으로 변했거든요, 지금. 스파킹 모드? 아, 스파킹 모드 실패. 아, 약간 좀 더는 안 봐준다. 더는 안 봐준다. 태양권? 아, 안 통했고요. 들어와줍니다.
本気になっかな。
약간 좀 당황한 것 같아요. 오케이. 날려주고, 기 모아주고. 아, 근데 50은 약간 스파킹 모드를 안 쓰는 것 같아요, 약간. 그런데 약간 좀 그런 게 있는 게 아닌가. 태양권? 오케이. 스턴 먹여주고. 아, 막았죠, 근데? 잡기를 해야 되는데, 잡기를. 아, 약간 좀. 오케이, 날려주고. 아직까지 막상막하요, 지금. 기 모아주고. 약간 스파킹 모드 대비한 것 같은데 실패했죠?
もう許さんぞ。
오케이, 버프 걸어주고. 약간 지금 상황이 너무 비슷해요. 지금 거의 비슷해요, 체력이. 피해주고. 잠깐만. 오케이. 어이고. 베지타 앞서고 있는 상황. 기 모아줍니다. 또 태양권. 태양권 너무 많이 쓰는데? 야, 이거 게이지가 0입니다, 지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베지타가 두 칸이고 손오공이 한 칸인데, 야, 이거 모르는데? 살짝 지금 너무 베지타가 유리한데. 아이고. 아이고. 야. 아, 막혔어요.
消え失せろ。
야, 갤리프 맞아주나요? 이거 맞나요, 이거? 아, 맞았어요. 아니, 이거 막았어요, 막았어요. 야, 대박인데? 에너지바 튕겨주고. 어이구. 아, 이거 사실상 졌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손오공 졌다고 봐야 돼요, 이거 거의. 야, 기탄에 죽어버리는 비참한 모습.
なんて無様な姿だ。
야,
じゃあ死ね。
2대1. 야, 거의 막상막합니다, 지금 거의. 2대1 맞죠? 네, 이제 2대1. 자, 바로 가겠습니다. 확실히 어제와는 다릅니다. 어제와는 달라요. 확실히 더 치열해.
막상 막하야. 더 뛰고요. 자, 이 4차전. 자, 여기서 과연 2대2로 만들 수 있을 것인가? 매치 포인트인데, 아, 오케이. 카메하메, 아, 피해주고. 뭐 한 거야? 기 모아주고, 정면에서 기 모아주고, 피해주고, 한 대 먹여주고, 또 에너지파! 아, 맞았나요? 맞은 건가? 맞은 거구나. 맞았고요. 오케이. 땅에서 대결, 땅에서 대결. 다시 공중으로 올라오고. 오케이, 발차기, 때리기, 접근, 때리면 좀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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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양권, 맡겨주고, 아, 오케이, 먹여주고, 콤보. 오케이. 날려주고, 날려주고, 아, 날라가고. 접근, 때려주고, 하지만 날라가주고, 야, 정신도 없어, 정신도 없어. 막아주고, 아니, 막았는데. 때려주고, 그렇지. 날려주고. 지금은 50이 살짝 더 유리한 상황이고요. 피해주고, 아, 맞아주고. 괜찮습니다. 아직 50이 유리합니다. 날려주고, 막아주고, 때려주고, 올라가주고, 야, 때려주고, 때려주고.
そろそろ本気になっかな。
어호. 야, 이거 50이 이겼다 봐야 되는데요? 야, 콤보 데미지 보소, 저거. 야, 사이어인의 창작 누구일까? 야, 2대2 가나요? 2대2? 얘 대박인데? 접근, 때려주고, 오케이. 기 모아주고. 아이고. 아, 이겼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이겼다 봐야 돼요, 사실상. 이겼다 봐야 됩니다. 502. 에너지 막 챙겨주고. 아이고, 목이 메인다. 아이고. 제가 목소리를 그렇게 하이톤이 아니어가지고, 저음이어가지고 제가, 아이고. 어? 베지터 스파킹 모드 돌입. 아, 모르는데, 이거 모르는데? 잠깐만. 이거. 이거 모르겠는데? 스파킹 스킬 쓰면은, ultimate. 어? 맞나요, 이거? 오! 이거! 막았습니다, 막았습니다. 때리고, 야, 이거 막네. 야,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사실상 이겼다 봐야 되는데, 가나요? 아, 아닌가? 아, 이겼다. 야, 2대2.
の星に帰るんだ。
아, 2대2. 와, 이게 대박인데? 자, 가겠습니다. 매치 포인트. 이번에 이기는 자가 이기는 자다. 가겠습니다. 최후의 승자 누굴 것인지. 스킵. 자, 마지막 라운드 가겠습니다. 마지막 라운드. 승자는 누굴 것인가? 사이언의 최강자는 누굴 것인가? 오케이, 날려주고. 그렇지. 기 모아주고. 50 약간 또 저돌적으로 돌진하는데, 오케이, 베지터 약간 또 이번에 막는 모습, 약간 1라운드랑 비슷한 모습이에요, 지금 약간. 스파킹 모드? 아, 실패했고. 막혀. 오케이, 때려주고. 체력은 거의 비슷한 상황. 돌진? 뭐야. 태양권? 아, 태양권이 약간 이게 delay가 좀, 아, 이게 지속시간이 좀 낮은데? 태양권 너무 쓰레기인데요, 이거 약간? 약간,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베지터가 살짝 앞서고 있는 상황. 스파킹 모드? 스파킹 모드, 스파킹 모드. 502 스파킹 모드를 안 써요, 502. 이게 약간 문제인데. 날려주고. 아, 아이고, 아이고. 베지터가 이길 것 같은데, 이거? 아닌가? 야, 맞나요? 아, 피했습니다, 피했습니다. 아, 이건 베지터가 좀 유리한데, 너무? 가나요? 50도 스파킹 모드 갔습니다, 갔습니다. 뭐야, 저거. 벽에 막혔고요. 가나요, 50? 50, 아, 잠깐만, 이거 너무, 너무 그런데? 갔습니다. Ultimate Blast. 필살기, 원기옥. 오, 잠깐만. 이거 모릅니다. 진짜 모릅니다, 이거. 야, 잠깐만. 목 아파, 씨. 야, 이거 모르는데, 진짜? 야, 이거 모르겠는데? 날려주고. 피하고. 피하고, 또, 막, 또 때리고. 아, 약간 좀, 아, 좀 애매한데? 야, 이거 모른다, 모른다. 진짜, 진짜 모른다. 아, 잠깐만. 아, 스파킹 모드, 스파킹 모드. 아, 잠깐만. 야, 이거, 와. 한 번 걸리면 끝입니다. 그냥 끝이에요. 아이고, 막아주고. 안 된다. 맞으면 안 된다. 아, 막았습니다. 아니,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역전의 기회 남아있다. 개왕권, 개왕권. 때려주고. 기 모아주고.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튕겨내주고. 아, 살짝 지금, 와, 진짜 모르는데, 이거? 막아야지, 막아야지, 막아야지. 뭐야,
なんて無様な姿だ。じゃあ死ね。
이야, 치열한 협전 끝에 승자는 베지터, 사이어인의 왕자 베지터 최강자 됐습니다. 만화에선 아니었지만 여기선 1인자다. 자기가 1인자라는 걸 몸소 보여줍니다. 이야, 이거 옷, 지금 이거 옷 만신창이 된 거 보세요. 만신창이. 이야, 이거 지금, 이야, 좋았다. 재밌었다. 굉장히 재밌었다. 그러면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오늘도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